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도 제삼 회 가스기사 실기 필답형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접부에 대한 비파괴 검사법 중에서 침투 탐상 검사의 장점 네 가지를 적어라. 침투 탐상 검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저 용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용기가, 그죠? 용기가 이렇게 있을 때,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 용기가 우리가 외관상 볼 때는 잘 관찰이 되지 않는, 그죠? 이와 같은 곡선으로 균열이 가 있다라든지, 그 다음에 아주 복잡한 형태로 이렇게 균열이 가 있다라든지, 아니면 그 아니면 뭡니까? 원형상으로 이렇게 균열이 가 있다라든지, 이와 같은 내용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침투 탐상, 그렇죠? 침투, 말 그대로 침투가 되어 들어가서, 그죠? 탐상 어, 검사다, 그죠? 이와 같은 내용으로 여러분께서 정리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에서 장점을 네 가지 적어라, 이렇게 주어져 있죠. 장점을 네 가지 적어라. 어, 그러면 첫 번째 보면, 그죠? 어, 검사하는 방법이, 검사하는 방법이 간단하고 쉽다, 그죠? 간단하고 쉽다. 자, 이렇게 여러분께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결함 방향, 그죠? 결함 방향. 자, 이와 같은 형태로 방향이다라고 이렇게 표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함 방향에, 결함 방향에, 결함 방향에 관계없이, 결함 방향에 관계없이 검사가 가능하다. 그죠? 가능하다. 결함 방향에 관계없이 검사가 가능하다. 그 다음 세 번째로, 그죠? 결함 모양이 복잡하더라도, 결함 모양이, 결함 모양이 복잡하더라도, 그죠? 복잡하더라도 검사가 가능하다. 자, 이와 같은 내용으로 여러분께서 정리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침투 탐상 검사라고 하면 금속이라든지, 그죠? 비철금속, 금속이라든지 비철금속, 어, 즉 다시 말해서 재료에, 그죠? 재료에 관계없이 검사가 가능하다. 재료에 관계없이 검사가 가능하다. 자, 이와 같은 내용이 침투 탐상 검사의 장점이 되는 것입니다. 네 가지를 여러분께서 그림 모양을 통해서 복잡한 지시 모양이 복잡하다, 그죠? 검사하는 방법이 간단하다. 페인팅 또는 형광물질을 칠해서 외부에서 침투되어 가는 그와 같은 모양을 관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용기의 재료가, 그죠? 금속이라든지 비철금속, 그 재료에 관계없이 검사가 가능하다. 이것이 커다란 장점이 되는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에 엘피지 사용시설에서 이 단 감압 방식을 사용을 할, 사용을 할 때 장점을 적어라, 이렇게 주어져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 감압 방식. 에, 그러면 여기에서 용기가 이렇게 달려져 있죠. 그죠? 용기가 이렇게. 그죠? 용기가 이렇게 달려져 있으면, 자, 이렇게 접속이 되어 있겠죠. 집합관에. 그죠? 집합관에 이렇게 접속이 되어 있습니다. 아랫줄에도 용기가 이렇게 있으면 집합관에 이렇게 접속이 되어 있고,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모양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알 원이다라고 하는 조정기가 하나 달라붙어 있고, 여기는 알 투라고 하는 조정기가, 아, 알 원이다라고 하는 조정기가 이렇게, 예, 부착이 되어 있다. 그죠? 부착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그죠? 알 원이다라고 하면 첫 번째로 우리가 압력을 감압시키는 기능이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우리가 알 투라고 하는 조정기가 이렇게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가스메타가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연소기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연소기구가. 자, 여기에서도 우리가 알 투라고 하는 것이 있고, 여기에서 가스메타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연소기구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우리가 알 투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달라붙어 있고, 그 다음에 가스메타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연소기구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은 우리가 첫 번째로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면 연소기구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그죠? 연소기구. 어, 연소기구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죠. 연소기구에 알맞은 압력으로, 그죠? 알맞은 압력으로, 연소기구에 알맞은 압력으로 공급이 가능하다. 그죠? 공급, 연소기구에 알맞은 압력으로 공급이 가능하다. 이 연소기구는 압력에 따라서 굉장히 민감한 기구가 되는 것이죠. 압력이 부족하게 되면 우리가 역화가 일어나는 것이고, 압력이 너무 높으면 우리가 산화가 일어나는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우리가 수직으로 서 있는 배관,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입상배관이라고 합니다. 입상배관. 그래서 우리가 입상배관에, 입상배관에 의한 압력 손실, 아, 입상배관에 의한, 입상배관에 의한 압력 손실, 압력 손실을 우리가 보정할 수가 있다. 압력 손실을 보정할 수가 있다. 이 의미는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공기보다 가벼운 가스인 경우에는 이 입상배관 같은 경우에는 압력 손실을 거의 무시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연소기구에서 압력을 우리가 높은 압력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고, 공기보다 무거운 가스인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압력을 입상배관 같은 경우에는 압력을 높여줘야 될 거 아닙니까? 맞죠? 그죠? 압력을 높여준다 하더라도 압력이 높으면 연소기구에서 압력이 고압력으로 이렇게, 고압이 아니라 같은 저압 중에서도, 그죠? 연소기구에서 압력이 높게 나오게 되면 이게 선화를 초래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알 투로 뭡니까? 이 단 감압에서, 그죠? 압력을 에, 떨어뜨려 주게 되면 연소기구에서 알맞은 압력으로 우리가 보정을 할 수가 있는 그와 같은 개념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기 바라고, 예, 이것을 우리가 배관의 길이다라고 이야기할까요? 그죠? 배관의 길이. 제가 배관의 길이가 길더라도, 그죠? 배관의 길이가 길, 이것을 우리가 삼 번이라고 하겠습니다. 그죠? 삼 번. 배관의 길이가, 그죠? 배관 길이가, 배관 길이가 길어도, 배관 길이가 길어도, 그죠? 공급 압력이 일정하다. 그죠? 공급 압력이, 공급 압력이 일정하다. 이와 같은 내용으로 여러분께서 생각을 해 두시기 바라고. 자, 이것을 우리가 중간 배관이라고 할까요? 그죠? 중간 배관. 자, 이와 같은 배관을 우리가 중간 배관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번째, 중간 배관이, 중간 배관이 우리가 가늘어도 된다. 그죠? 가늘어도 된다. 이와 같은 의미로 여러분께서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중간 배관이 가늘면 유속이 빨라지겠죠. 중간 배관이 가늘면 유속이 빨라진다. 그죠? 유속이 빨라진다. 유속이 빨라지게 되면 압력 손실도 커진다. 압력 손실도 커진다. 압력 손실이 크다라고 하는 의미는, 그죠? 압력 손실이 크다라고 하는 의미는 압력 손실이 크게 되면, 그죠? 압력 손실이 크게 되면 알 투 이전에 밀어주는 압력이 높아야 된다. 그죠? 아, 압력이 높아야 된다. 밀어주는 압력이 높아야 된다. 이, 이와 같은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압력이 높다 하더라도 에, 조정기 두 번째 단계에서 우리가 조정을 가능하게 되니까 중간 배관이 가늘어도 상관이 없다. 이 이 번, 이 번 입상 배관에 의한 압력 손실을 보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의미와 이 의미는 같은 맥락이라고 여러분께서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암모니아 위험성에 대하여 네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요. 어, 이거는 굉장히 간단한 내용이죠. 그죠? 어, 그런데 우리가 가연성 가스다, 그래서 독성 가스다, 이와 같은 용어를 사용하지 말아라. 자, 그러면 첫 번째로 동상, 아, 동이라든지 동합금, 동이라든지 동합금에 대한 내용은 이것은 암모니아는 부식을 초래한다. 아주 위험한 상태가 되겠죠. 그죠? 동 및 동합금을 이용을 해서 용기를 만들었을 때 거기에다가 암모니아를 충전하게 되면 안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어, 피부하고 접촉했을 경우에는 우리가 동상을 초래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염증을 유발할 수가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폐부종을 일으킬 수가 있다. 폐부종. 폐부종이다라고 하면 에, 암모니아 가스를 많이 이렇게 흡입을 했을 때 폐부종을 일으킬 수가 있다. 이러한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죠. 암모니아 가스를 우리가 흡입을 했을 때 기관지라든지, 그죠? 기관지, 그 다음에 인두, 그죠? 인두, 그 다음에 기관지, 인두 손상을 초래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결국 우리가 호흡곤란으로 연결이 된다. 호흡곤란으로 연결이 된다. 이와 같은 내용들이 여러분께서 정리를 하셔야 될 암모니아의 위험성에 대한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초저온 용기, 초저온 용기 액화가스라고 하면 마이너스 오십 도씨 이하의 액화가스를 충전하기 위한 용기로서 단열재로 피복하거나 냉각 설비에 의한 냉각하는 등 에, 용기 내의 온도가 상용의 온도를 초과하지 아니하도록 조치한 용기를 우리가 초저온 용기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이 초저온 용기는 마이너스 오십 도씨 이하다. 에, 인적 사고, 사람에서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 인적 사고 같은 경우에는 어, 첫 번째로 보면 에, 첫 번째로 보면 여러분께서 에, 우리가 앞부분에 삼 번에 나왔던 내용하고 거의 일치하는 것이죠. 그죠? 첫 번째로 보면 초저온이니까 우리가 피부하고 접촉했을 때 동상에 걸릴 우려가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폐부종을 일으킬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우리가 질식할 수가 있다. 이와 같은 내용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요 세 가지 중에서 두 가지를 적으라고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두 가지로 답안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 번에 도시가스 시설에서 전기 방식에서 에, 뭡니까? 전위 측정용 터미널을 설치해야 할 장소 네 가지를 적어라. 전위 측정용 터미널을 설치해야 하는 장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는가? 직류전철, 횡단보 주의. 그죠? 첫 번째로는 우리가 직류전철, 횡단보, 직류전철, 횡단보 주위에 우리가 터미널 박스를 우리가 설치를 해 주어야 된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생각을 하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valve station, valve station, valve station에 우리가 터미널 박스를 설치를 해 주어야 된다. 밸브 스테이션. 자, 이렇게 우리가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교량 또는 하천을 횡단하는 배관의 교량 또는 하천을 횡단하는 횡단하는 배관의 양단부, 그죠? 양단부. 어, 여기에 우리가 터미널 박스를 설치를 해 주어야 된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생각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에 해당이 되는 것은 지중에 매설되어 있는, 지중에 매설되어 있는, 어, 지중에 매설되어 있는 배관 절연부, 그죠? 배관 절연부, 배관 절연부 양측에, 배관 절연부 양측에 우리가 어, 터미널 박스를 설치를 해 주어야 된다. 직류 전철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직류 전철이 이렇게 있겠죠, 그죠? 자, 여기에서 전철이 이렇게 있으면, 자, 여기에 횡단하는 이게 횡단, 횡단 보도, 이것, 이것을 여러분들께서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죠? 그러면은 이 횡단부 아래쪽에 이와 같은 배관이, 그죠? 이 배관이 이렇게 흘러가겠죠, 그죠? 배관이. 예, 무슨 색깔로 할까요? 그죠? 배관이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을 때 이게 배관이다 말입니다. 직류전철. 예, 그러니까 예, 어, 직류전철이 이렇게 있을 때 배관이 이렇게 예, 지나가고 있는, 교, 교차해서 지나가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직류전철 횡단부 주위에, 자, 이와 같은 곳, 이와 같은 곳에 우리가 터미널 박스를 설치를 해 주어야 된다. 어, 그 다음 밸브 스테이션, 이것은 간단한 것이니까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고, 그 다음 이렇게 하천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 하천이. 하천에 이 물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 여기에서도 우리가 배관이 이렇게 횡단한다 말입니다. 배관이 이렇게 횡단한다. 맞죠? 그죠? 배관이 이렇게 횡단한다. 그러니까 양단부, 그죠? 여기하고 여기, 그죠? 하천 또는 교량을 횡단하는 배관의 양단부, 이와 같은 경우로 여러분께서 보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배관이 에, 이것을 우리가 지표라고 이야기를 하고 지엘, 그라운드 레벨이라고 이야기할 때 배관이 지하에 매설되어 있는 경우에, 그죠? 지하에 매설되어 있는 경우에는 절연부 양측, 절연부 양측, 그죠? 이와 같은 절연부라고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절연부 양측에 우리가 터미널 박스를 설치를 해 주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기억하기 좋은 뭡니까? 그림을 통해서 직류전철, 직류전철 횡단부 주위에, 그 다음에 하천 또는 교량의 횡단부, 양단부, 그 다음에 지중에 매설되어 있는 배관 절연부, 배관 절연부 핵심 용어, 그 다음에 교량 또는 하천을 횡단하는 배관의 양단부, 그 다음에 직류전철 횡단부 주의, 그 다음 밸브 스테이션, 이와 같은 내용으로 핵심 용어를 기억을 하셔가지고 그림을 통해서 기억을 하시게 되면 오랫동안 기억을 하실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육 번에 대한 내용입니다. 육 번에 대한 내용. 과가스 제조시설에서 아세틸렌가스 또는 압력이 구 점 팔 메가파스칼 이상인 압축가스를 용기에 충전할 경우에 방호벽을 설치해야 할 곳 네 가지를 적어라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압축기와 압축기와 그 충전 장소. 첫 번째로 압축기와 그 충전 장소 사이에다가 우리가 에, 방호벽을 설치를 해 주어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죠? 두 번째로 압축기와 그 충전 장소 사이에 우리가 설치를 해 줘야 된다. 그 다음에 압축기와 그 충전 장소, 압축기와 그 충전 장소 보관실, 어, 충전 장소를 우리가 보관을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아, 압축기와 그 충전 장소, 용기 보관실, 용기 보관실 사이에다가 우리가 설치를 해줘야 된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용기 장소, 충전 장소, 용기 보관실, 충전 장소, 용기 보관실 사이, 에, 뭐하고, 에, 충전 장소, 용기 보관실이다라고 하면 충전 장소와, 그죠? 충전 장소와, 충전 장소와 그 충전 장소, 용기 보관실, 어, 충전 장소와 어, 충전 장소, 용기 보관실 사이에다가 설치를 해주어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보실 수가 있겠고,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그죠? 충전 장소와 그 충전, 충전 장소와 충전 장소와 어, 그 충전용, 충전용 주간 밸브, 그 충전 장소와 그 충전용 주간 밸브 조작부 사이에 우리가 방호벽을 설치를 해 주어야 된다. 자, 그래서 이 방호벽 설치 기준은 우리가 일 차 문제에서는 자주 문제가 등장하는 내용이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어, 첫 번째로 압축기하고 충전 장소 사이, 그 다음에 또 압축기를 그대로 한 번 더 적죠. 그죠? 압축기와 충전 장소, 용기 보관실, 그죠? 충전 장소, 용기 보관실 사이에, 압축기와 충전 장소 사이에, 압축기와 충전 장소, 용기 보관실 사이에, 그 다음에 여기에 충전 장소가 이렇게 나옵니다. 충전 장소. 그렇죠? 여기에 충전 장소. 여기에 압축기라고 하는 용어를 두 번 써먹었죠. 그 다음에 충전 장소라고 하는 내용도 이렇게 두 번 써먹습니다. 그죠? 충전 장소와 충전 장소 용기 보관실. 그죠? 충전 장소 용기 보관실. 여기에 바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 다음에 충전 장소와 그 충전용 주간 밸브 조작부 사이에, 충전용 주간 밸브 조작부 사이에. 그러니까 요 네 번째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께서 유심히 보셔야 되겠죠. 압축기로 출발하는 내용이 두 번, 두 번, 충전 장소로 출발하는 내용이 두 번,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죠? 여러분께서 이와 같은 내용으로 정리를 하실 수가 있겠죠. 이와 같은 내용으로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